자, 생물체를 구성하는 어, 단계 두 번째 시간. 자, 오늘은 식물의 어, 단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어, 식물은 어, 세포, 어, 조직, 어, 조직계, 기관, 개체라고 하는 구성 단계를 갖게 됩니다. 자, 어, 우리 사람은 동물이기 때문에 어, 식물은 좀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번 시간에 어, 조직, 어, 조직계, 어, 기관을 어, 모두 좀 더 심도 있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에서는 조직을 어, 집중적으로 기억하면 되는데 어, 식물은 요 셋을 전부 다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어, 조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식물의 조직은 식물의 조직은 분열을 하는 애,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분열 조직과 영구 조직으로 구분합니다. 자, 그래서 분열 조직 같은 경우는 분열을 계속해서 하는 애들, 영구 조직은 분열을 하지 않는 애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식물을 보면, 식물을 조금 단순하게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을 텐데요. 요렇게 요쪽이 땅이 될 거고 토양이 될 거고 이쪽이 이제 위쪽 부분이 될 겁니다. 자, 식물은 위아래로 자라고 위아래로 자라고 그리고 얘는 옆으로도 자랄 수 있습니다. 부피 생장도 할 수 있는데요. 요렇게. 자, 이때 위아래 생장을 도와주는 애들이 요쪽 끝에 뿌리 끝과 이쪽 뿌리 끝과 줄기 끝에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하얗게 점 찍은 얘네들을, 하얗게 점 찍은 요놈들을 어, 생장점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생장점이라고 하는 놈은 어, 분열 조직의 하나가 되는 거겠죠. 이 아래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이쪽 옆쪽으로, 옆쪽으로 부피, 옆으로 커지는 걸 도와주는 애가 있으니 얘 이름이 형성층입니다. 그래서 형성층도 계속해서 분열이 일어나는 조직이고, 분열 조직에는 길이 생장을 담당해주는 생장점과 어, 부피 생장을 도와주는 형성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구 조직에 해당되는 애들은, 어, 해당되는 애들은, 자, 어, <clears throat> 식물의 바깥 부분을 감싸고 있는 어, 표피 조직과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물질 대사가 일어나는 유조직, 그리고 기계 조직, 어, 그리고 물질의 어, 수송을 담당하는 통도 조직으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지금 우리가 뭘 했냐, 분열 조직과 분열 조직과 영구 조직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분열 조직엔 뭐랑 뭐가 있다? 생장점, 형성층. 영구 조직엔 뭐가 있다? 표피 조직, 유조직, 기계 조직, 통도 조직이 있다라는 사실 기억해 두세요.
자, 식물은 동물과 다르게 조직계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데, 이 조직계라고 하는 것은 어, 식물의 조직이 합쳐져서 되는 겁니다. 어, 이게 어떤 의미라면 어, 하나의 조직이 식물 전체에 연속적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자, 가령 예를 들자면, 자, 줄기를 감싸고 있는 표피 조직은 쭉, 아, 뿌리를 감싸고 있는 표피 조직은 줄기까지 해서 다 모두 다를 감싸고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통도 조직은 이 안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물관체관을 의미하는데, 자, 뿌리에 달려있는 물관체관은 줄기까지 쭉 이어져 있고, 이쪽에 잎사귀가 있다면 잎사귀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어, 하나의 조직계를 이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조직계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면 표피 조직이 쭉 연결돼서 만들어진 조직계를 표피 조직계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유조직이나 어, 기계조직 뭐 이런 애들처럼 물질 대사가 활발한 어, 조직계를 어, 기본 조직계라고 합니다. 자, 유조직이랑 기계조직은 교과서에서 꼭 그림 참고해 보세요. 통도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통도조직은 물관이랑 체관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랬는데, 어, 요 놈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자, 요 놈은 어, 관다발 조직계라고 부릅니다. 관이 다발로 존재한다는 거죠. 자세한 건 책을 찾아보고 모르겠는 건 선생님한테 꼭 질문할 수 있도록 하세요. 다음 이제 식물의 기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어, 식물의 기관은 어, 먼저 생식이랑 관련된, 관련된 <clears throat> 기능을 하는 애들을 어, 생식기관이라고 부르고, 어, 생식이랑 관련 없는 역할을 하는 애들을 영구기관이라고 부릅니다. 자, <clears throat> 어, 식물에서 생식이랑 관련된 기능을 맡고 있는 애들은 누구? 자, 그렇죠. 꽃이랑 열매가 있겠고, 자, 생식이랑 관련 없는 역할을 하는 애들 누구? 자, 뿌리, 줄기, 잎 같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어, 즐겁게 만나봅시다. 자, <clears throat> 어, 교과서에 몇 쪽이냐? 페이지 삼십오 쪽을 참고해서 보면 오늘 수업에 어, 도움이 더 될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